위원장님, 이거 법적 책임과 연계될 수 있는 거니까 제가 그냥 단적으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조선일보 보도에 따르면 개목줄 등의 글은 68년생 한동훈, 즉 73년생 한동훈은 아예 가입한 적이 없어요. 68년생 한동훈이라는 한동훈 동명이인이 작성했다라고 사무처 직원이 이야기한 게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 68년생 한동훈이 썼다라는 거를 진형구 검사장 등으로 이름을 바꾼 게 그게 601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601개가 그 두 개의 IP와 같다라는 건 68년생 한동훈이 작성한 개목줄 등의 글이 그 IP로 쓰여졌다고 얘기하는 겁니까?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계세요. 지금 이 당 쪽에 지도부 쪽의 패널들이 반복적으로 지금 방송에 나와서 얘기하고 있는데 저희가 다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그렇게 말씀하신 건가요?
아니, 말씀드려도 되겠죠, 이제?
네.
그러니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저희는 그런 당의 공식적인 조사를 믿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언론 보도, 그러니까 어떤 특정 언론에서 그런 보도를 했다고 해도 그 보도가 어느 정도 선까지 확인이 됐는지 저희가 알 수가 없죠. 왜냐하면 당에서 공식적으로 전수조사를 이뤄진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리고 당에서 공식 조사로 이루어진 당무감사위원회가 그 조사 결과로 두 개의 IP에서 1,400여 개의 글이 쓰여졌고 그 모든 게 두 개의 IP에서 작성이 됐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럼 그 당무감사 조사에 대해서 저희가 신뢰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떻게 특정 언론이 어떤 근거를 갖고 보도했는지 모르는 것과 당의 공식기구가 조사한 것, 뭐 어떤 걸 더 신뢰해야 합니까?
자, 당의 공식기구가 준 자료라고 했습니다.
네.
지금 이호선 당무감사위원장은 그게 누군지 알고 계시나요? 지금 국민의힘 미디어특위 부위원장 당의 공식기구입니다. 당의 공식기구로서 당의 공식기구에 대해서 방송에 나와서 말씀을 하시는 거는 당의 공식기구의 발표이기 때문에 나는 책임 없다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정확하게 68년생 한동훈의 IP가 같은 건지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발언하신 거 맞죠?
아니 그러면 박상수 변호사님은 어떤 근거로 그러면 당무감사위원회에서 쓰여졌다는 그 68년생 한동훈이고 그것을 어떻게 다 확인하셨죠?
네, 그렇게 믿고 발언하신 거 맞죠?
그 내부에 그분들이 가입한 것을 보셨나요?
아니, 저는 조선일보의 보도 결과를 얘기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위원장님, 변호사님은 조선일보 보도를 근거로 말씀을 하시는 거고 저는 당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그 근거를 갖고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